조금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고, 특히 오늘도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수백억 정도의 대북공작금을 유용했다면서요. 홍콩에 뭐 굉장히 비싼 빌라를 가지고 있다고 하대요. 또 저희 집사람이 한동훈 처하고 베프라 그러던데요. 저희 집사람이 미수를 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무슨 멤버라 그러는데, 제가 웬만한 찌라시에서 나올 때는 좀 이해가 됐는데, 최근에서는 주요 언론에서도 또 제가 평소에 즐겨보던 보수 유튜버들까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상당히 굉장히 어떤 마음의 상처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돼서는 그럼 너 다 실거 아닌데 왜 가만히 있니? 첫 번째는 이미 그런 부분들은 과거에 다 정리가 된 부분이라 굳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가 있나 생각했는데, 요즘에 조금 생각이 바뀌어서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 출처가 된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법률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민형사상의 부분에 대한 검토를 하고 어느 정도 상황이 좀 정리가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옳고 그름 한번 좀 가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. 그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. 제가 개인이다 보니까 원장님처럼 대변인실도 없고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말씀 못 드렸는데.